반갑습니다. 펄미에이트 강혜진입니다. 단순하게 기존에 알고 있던 수지기법에 대한 기준과 본인의 관점을 깨트리고 가는 시간이 저의 목적이었습니다. 좀 더 본인이 알고 있었던 수지의 스펙트럼을 시야를 확 확장해가지고 가셔가지고 좀 더 내가 이 수지기법을 하고 싶다, 재밌게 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게 해드리는 그 시작점이 이 펄미에이트에서 저의 교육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저의 목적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구성이 너무 너무 알찼고 그리고 사용하는 색소나 니들이나 모두 다 숨김없이 전부 다 오픈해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놀라웠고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수업해 주시는 모습이 너무 보여져서 어, 감명받았습니다.
풀어낸 느낌이랑 묶은 느낌으로 계속.
장인이란 이런 것이구나. 네, <laughs> 정말로 수지기법의 장인답게 똑딱똑딱 해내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원장님의 완성물을 보고 진짜 수지를 꼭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었고요. 정말 닮고 싶고 어, 멋진 테크니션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에서 퍼스널 컬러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중에는 고객님들이 니들을 선택하고 색소를 선택하고 어떤 기법을 선택하고 이런 반영구 시장이 될 거라고 하시면서 퍼스널 컬러 얘기도 하셨는데 그걸 보면서 미래를 내다보는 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펄미에이트는 이제 단어를 해석하면 스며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 회사의 비전은 네, 수지기법을 대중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객한테도 대중화, 그리고 시술자분들에게도 대중화. 수지기법을 여기저기에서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인증받은 아티스트에게 받으실 수 있도록 펄미에이트 아티스트인 펄미스트 라면 어, 믿고서 맡기실 수 있는 수지기법의 정점이다, 이렇게까지 좀 끌어올려 보고 싶은 게 저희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수지 전문 아티스트의 이 개념을 우리나라에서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는 이제 세계로 어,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어, 염두를 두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슬로건은 안전하고 피부 친화적인 반영구 화장을 선두를 하는 <laughs> 브랜드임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이제는 단순하게 고객들이 나에게 오게 하기 위해서 내가 송품을 팔며 마케팅을 하는 부분들은 이제는 좀 어려운 시대라고 생각을 하고, 이 마케팅이라는 것 자체가 시대의 흐름이고, 예, 그랬을 때 제일, 제일 선두에서 그 본질을 잘 해내줄 수 있는 브랜드가 제가 생각하고 있기로는 더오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같이 이제 뭐 협업적인 부분이라든지 좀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같이 논의를 해보고 싶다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수지.
마케팅!